아멘. 오늘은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엘가나가 해마다 정기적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그 말씀에 대해서 우리는 우리의 예배의 모습은 어떠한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또한 한나의 기도는 한나의 심정, 하나님의 심정을 통하는 기도로서 이스라엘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그 살아가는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사람이 필요한 그 주님의 마음을 깨닫고 하나님께 구하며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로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이루는 기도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사무엘서 세 번째 시간으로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떠한 신앙생활을 원하시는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깨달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오늘 본문 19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아멘. 엘가나와 한나는 실로에 있다가 이제 라마에 있는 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 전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 하나님께 경배했다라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도 이 엘가나가 하나님께 예배드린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본문 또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하나님께 경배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경배하고라는 말을 영어로는 worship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즉 예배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무엘상 1장 전체를 보니까요. 그러니까 경배하다, 예배, 이 worship이라는 이 표현이 무려 세 번이나 등장하게 됩니다. 1장 3절, 또 1장 19절, 1장 28절에 이렇게 예배하다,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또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 경배하고로 번역된 이 히브리어의 원형이 있습니다. 그게 쏴라는 이 발음의 단어인데요. 이 뜻은 하나님 앞에서 무릎 꿇고 엎드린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마를 땅에 대고 자신의 그 전 존재로 하나님 앞에 굴복해서 예배 대상의 존재의 가치를 하나님께 인정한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사무엘서를 시작하는 이 사무엘상 1장에서 이 엘가나의 예배 모습을 이렇게 반복적으로 보여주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이 사사 시대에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흔치 않았습니다. 즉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이 많지 않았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이스라엘의 왕이 없어 각기 소견대로 자기 마음대로 옳은 대로 살아갔던 시대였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왕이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은 지키지도 않고 자기 옳은 대로 살아갔다는 시대였다. 심지어 그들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를 했다는 거죠. 이러한 시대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했다는 것은요, 엘가나는 왕이신 하나님을 섬겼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셨다는 것이죠. 단순히 어떤 예배를 드렸다, 제사를 했다, 이 차원이 아니라 그 시대에 정말 엘가나 하나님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이 당시의 사람들은 엘가나와 그 가정을 보고 아마 이상하게 여겼을지도 모릅니다. 풍요를 주고 번성케 하고 잘되게 할 것 같은 그런 우상을 섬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으니 사람들의 시선은 그렇게 곱지 않았을 거랍니다. 그러나 엘가나는 그 당시에 사람들이 따라가는 것, 따라하는 것에 동요되는 것이 아니라, 가나안 문화에 동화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을 예배한다, 하나님만을 섬긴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는 것을 이 예배를 통해서 드러내주고 있는 거죠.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릴 거지만 이 한나의 그 서원 기도도 엘가나는 남편으로서 수락을 하게 되고, 이 하나님의 뜻이 그렇게 이루어져 가는 과정 속에서 엘가나는 늘 하나님을 예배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또 저에게 질문을 해보게 됐습니다. 나는 누구를 섬기고 있는가? 나는 누구의 다스림을 받고 있을까? 나는 누구를 왕으로 모시고 사는가? 나는 누구의 백성인가? 여러분들도 한번 자신에게 질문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당연히 하나님을 섬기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을 하실 거예요. 그런데 누구의 다스림을 받고 누구를 왕으로 모시고 사는가에 이 질문에 자신이 없는 분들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보다 세상의 물질이 우선이 되어버리고, 하나님보다 세상의 권력이 우선이 되어버리고, 하나님보다 나의 탐욕과 정욕과 욕심이 우선이 되어버린다면 이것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 아니라 죄의 다스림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사사시대에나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 하나님만을 섬기는 하나님의 자녀, 왕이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엘가나를 통하여서 무언가를 일으키려고 하신 거예요. 그 무언가가 무엇일까요? 말씀을 상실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자를, 말씀이 끊어져 버린 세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자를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엘가나의 가정을 통해서 역사하시려는 하나님의 깊으신 뜻과 계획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예배합시다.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이고 우리의 본분이고 우리의 사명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이 줄어들고 있어요. 다 어디로 갔을까요? 코로나 때문일까요? 물론 코로나 영향이 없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밖에 나가보면 꽃 구경하는 곳엔 사람들 많아요. 맛이 좋다고 하는 식당에 사람들이 많아요. 밥 먹고 디저트 먹으려고 카페에 가면 사람들 많아요. 하지만 정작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예배의 자리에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기도의 자리에는 성도라고 불리우는, 직분자라고 불리우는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너무나도 안타깝고 너무나도 속상합니다. 하나님이 왕이신데 내가 왕이 되어버렸어요. 내 형편에 맞으면 예배드리고, 내 기분이 좋으면 예배드리고, 상황이 좋지 않으면, 기분이 나쁘면 주님을 나 몰라라 하고 세상을 섬기고 물질 앞에 엎드리고 권력 앞에 머리를 조아리고 풍요 앞에 전부를 걸어버리는 마치 사사시대 같은 그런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아멘. 왕이신 하나님께 예배합시다. 예배 자리에 나옵시다. 하나님만을 섬기고 경배하는 예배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19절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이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해서 원어를 보면 이 자카리한 단어가 있습니다. 이것은 기억하다, 기념하다는 뜻으로도 볼 수 있고 또한 보살펴 생각하다, 또 마음에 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잊었던 것을 잠시 떠올리는 것이 아니라 항상 마음속에 깊이 새기고 생각하고 있는 상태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즉 하나님께서 한나를 기억하셨다는 것은 이 아이를 갖지 못한 그 고통 가운데 간절히 하나님께 간구한 한나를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계셨다는 거죠. 이것은 인간이 생각하고 있는 단순한 기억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친히 한나를 생각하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을 내포하고 있는 의미입니다. 이와 같은 이 자카르, 이 기억하다는 의미로 사용된 구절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8장 1절하고 출애굽기 2장 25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기억하심은요, 그러니까 단순히 잊혀졌다가 아, 노아가 이제 방주에 있었지, 아, 이제 생각났다, 꺼내줘야겠다, 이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 내가 택한 백성들, 그래 고통스러우니까 내가 이제 구출해내야겠다, 이런 기억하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기억하심 속에서는요, 하나님의 약속하심이 담겨 있다는 거예요. 우리 창세기 6장 18절에서 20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노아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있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언약하시고 약속하셨던 그 말씀이 어떻게 됐을까요? 창세기 8장 18절 19절 볼게요. 노아가 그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그 며느리들과 함께 나왔고 땅의 동물 곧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도 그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더라. 아멘. 약속을 지키시죠? 출애굽기 말씀 볼게요. 2장 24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아멘. 모세를 통해서 이제 약속을 실행하시는 걸 보게 될 겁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3장 9절에서 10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하나님의 기억하심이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약속하심은요, 단 한 번도 지켜지지 않은 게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라는 거죠. 변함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더욱 놀라운 사실은요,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하심을 통하여서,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심을 통하여서 구원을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창세기 3장 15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원시복음이라고도 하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하시고. 아멘. 어떻게 이루어졌을까요? 마태복음 1장 8절, 21절, 22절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약속하시고 성취하시는 분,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분, 그분이 우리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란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시대가 변하고 세대가 지나도 시간이 흐르고 세월이 흘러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하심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기억하심은 결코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심은 반드시 지키시고 반드시 이루어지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구원의 역사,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하심이 있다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기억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생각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우린 이 사실에 감사하면서 이 은혜를 기억하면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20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한나가 아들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아멘. 드디어 한나가 그토록 간절하게 원했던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뭐라고 불렀죠?
사무엘이라고 부르죠. 자, 이 사무엘이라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여러 학자들이 많은 견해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결국 본문에서 말을 하고자 하는 것은 이 사무엘은 여호와께 구하여 얻은 자라는 거죠. 여호와께 구하여 얻은 자라는 거죠. 특별히 이 구하다, 이 샤알 히브리어로 말하는데 이 단어에 숨어 있는 뜻에 우리가 좀 주목을 해야 합니다. 이것은 구원의 대상이, 구함의 대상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그 응답하심 여부에 따라 모든 것이 달려있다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서를 보면서 한 가지 발견한 사실이 있어요. 이 샤알이 쓰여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사울은 이 백성에게 구하여진 바 되었고 그래서 이스라엘의 첫째 왕이 되었지만요, 정작 그 사울 자신은요 하나님께 구하지 않은 인생이 되었어요. 그렇게 해서 말미에 어떻게 됩니까? 비참한 인생이 되었죠. 하지만 사울의 뒤를 이은 다윗은 어떻습니까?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께 구함으로 왕의 자리에 세움을 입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무엘서 초반에 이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이 히브리어 어근인 샤알, 이 샤알이 왜 이렇게 나타나냐, 무엇을 말하고 있느냐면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함과 동시에 그러니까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하나님께 구하는 자세, 이것은 곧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자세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사무엘상 23장 2절, 또 사무엘상 30장 8절, 사무엘하 5장 19절 보겠습니다. 뭐라고 이렇게 쳐져 있죠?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 이르되. 또 있어요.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시잖아요. 왕이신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죠. 내 뜻과 내 생각과 내 방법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근데 이제 21절과 22절 내용을 보면요, 엘가나가 여호와께 매년제와 이제 서원제를 드리러 가는데 한나는 올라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무엘이 너무나도 어렸기 때문에 젖을 뗄 때쯤 그때 사무엘을 드리겠다고 하죠. 우리는 여기서 좀 생각해 볼게, 한나의 마음이 혹시 변했나 이게 의문을 가질 수도 있지만 전혀 그렇진 않습니다.
그 당시 고대 근동 지역에 보면 이유 기간이, 젖 떼는 기간이 보통 다른 지역보다 좀 길었다고 합니다. 약 3년 정도 걸렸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한나는 아마도 이 어린 사무엘을 3년까지 돌보고 하나님께 서원한 대로 바치기로 했던 것이죠. 그리고 23절에 보면은 또 하나의 또 의문점이 있습니다. 한나가 서원을 했는데 왜 엘가나가 그래 여보 한나의 소견대로 당신의 소견대로 좋은 대로 하세요, 왜 그렇게 했을까요? 한나가 서원을 왜 엘가나가 허락을 했을까요? 그러니까 율법을 보면은요, 남편의 허락 없이 자의적으로 한 서원을요 남편이 무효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민수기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민수기 30장 6절에서 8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 서원과 결심하려고 경솔하게 입술로 말한 서약은 무효가 될 것이니 여호와께서 그 여자를 사하시리라. 그러니까 사무엘을 하나님께 바치겠다는 이 한나의 서원 기도를 이 남편인 엘가나가 허락하지 않고 취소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엘가나 한나의 그 서원 기도에 수락해줬어요. 동의했다는 거죠. 즉 둘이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같다는 거죠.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믿음의 가정에서 혹은 나의 그 삶에서 아름답게 신앙생활하는 게 무엇일까를 잠깐 생각해 봤습니다. 그것은 부부가 가정 안에서 서로 같은 마음, 같은 뜻을 가지고 하나님께 헌신한다면 그 모습이 정말 아름답겠구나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같은 마음으로 같은 뜻으로 나아간다면 얼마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라는 것을 생각을 해봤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기도 제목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남편이나 아내가 믿지 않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의 능력으로 그 가정 가운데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 한 분만을 함께 섬기는 가정, 하나님께 삶을 기쁨으로 함께 드리는 가정들이 세워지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이러한 복된 가정들이 우리 봉동중앙교회에 많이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24절 보겠습니다. 우리 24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젖을 뗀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갈새 수소 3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의 집에 나아갔는데 아이가 어리더라. 아멘.
이제 사무엘이 젖을 떼고 한나는 제물을 가지고 이제 실로에 올라갑니다. 우리는 그냥 이 글로만 봤을 때 이 제물에 대해서 읽었을 때 이것이 뭐 얼마나 큰 대단한 제물일까? 이게 풍성하게 바친 것일까? 대수롭지 않게 그냥 지나치고 읽을 수도 있다는 거죠. 물론 밀가루나 이 포도주 그 당시에 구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그 정도는 드릴 수 있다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숫소 3마리라고 했습니다. 숫소, 소 3마리. 그러니까 이 숫소 3마리에 대해서 또 학자들마다 또 견해가 달라요. 그래서 성경을 번역하는 부분에서 숫소 3마리로 번역할 수도 있고요. 또 3년 된 숫소로 번역되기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수소 3마리냐 3년 된 숫소냐 여기에 초점을 두는 게 아니고요. 이 당시의 소의 가치가 얼마나 얼마나 귀했냐 그거예요. 지금도 소고기가 비싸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당시에 소는 한 마을에 한 마리 정도 있을 정도로 가치가 매우 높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당시 그 주변국의 역사적 그 문서를 보면은 한 마리의 소로 온 마을 사람들이 농사를 지었다고 하는 그런 기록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한나가 드렸던 이 제물은요, 하나님을 향한 넘치는 마음으로 드렸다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에 감사해서 모든 것을 다해서 드렸던 제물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이 귀하다는 소를 드리는 것보다도 눈물의 기도로 낳은 그 아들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렸다는 거예요. 우리 본문 27절 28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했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한나의 이 고백은 사무엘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사무엘이 여호와께 구하여 얻은 자로서의 그 자기의 정체성을 가지고 일평생 헌신된 삶을 살도록 하겠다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무엘을 하나님께 온전히 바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사무엘이 장차 하나님께 헌신된 사람으로 쓰임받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한나가 하나님께 한 이 서원을 모두 지켰다는 사실을 말하기도 합니다. 여기서 사무엘상 1장 11절에 한나가 드렸던 이 서원 기도를 한번 되짚어 보고 가겠습니다. 우리 사무엘상 1장 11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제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이것은 민수기 6장에 보면 나실인이 서원제도가 있는데 그것을 바탕으로 한 서원기도죠. 그러니까 나실인은 구별된 자, 하나님께 드려진 자, 죄에서 떠나서 성별되어서 하나님께 바쳐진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나실인 이 규정을 보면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세 가지로 말할 수가 있는데, 첫째는 뭘까요? 포도주죠. 포도주나 포도밭에 생산된 그 어떤 것도 마시거나 먹어서는 안 되는 거고, 두 번째는 이 머리털을 삭도에 대서는 안 되는 거, 밀어서는 안 되는 거죠. 셋째는 어떤 경우에도 시체와 접촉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한나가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자녀를 주시면 이 나실인으로 드리겠다는 이 소원기도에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나실인 제도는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이 가나안 그 농경 문화에, 가나안 문화에 물들지 못하도록 하기 위한 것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도주는 이 가나안 농경 문화와 상징인 거예요. 가나안 농경사에서 곡물과 이 포도주를 주로 생산했는데, 이 포도 수확기에 풍요를 가져다 준 이 바알 우상이죠. 아세라 우상에게 감사하고 먹고 마시는 그런 춤추는 축제를 즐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과정에서 바알과 아세라가 성적으로 결합하는 이 제사 의식을 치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신전의 제사장과 거기에 있는 창기들이 성적 결합을 갖는 매우 음란한 그 의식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사시대는 이스라엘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이 유목 생활하는 그 여호와의 신앙을 거의 잃어버리고 이 가나안 농경 문화, 이런 우상 문화에 급속하게 동화되어 가던 그런 상황이었다는 거죠. 가나안 문화의 그런 음란한 문화, 우상 문화에 스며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나가 하나님께 자신에게 아들을 주시면 그 아들을 나실인으로 바치겠다고 한 이 서원하는 이 모습은요, 그 시대에 어떤 문제가 있었던가, 그 시대가 말하고 있는 게 무엇인가, 중심 문제가 무엇인가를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왕이 없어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시대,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나서 풍요를 쫓아서 우상을 섬기는 세대, 세상의 것들을 타협하고 여호와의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백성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러한 시대와 현실 속에서 세상과 구별된 여호와의 신앙을 지켜내고 다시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흥시킬 사명자로 바치겠다는 그 뜻이 한나의 이 기도 속에 담겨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또 깨달을 수 있을까요? 맘몬이라고도 하지요. 부, 돈, 재물, 이 권력이 이 우선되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는 과연 이 구별된 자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점검해 봐야 합니다. 나는 무엇을 쫓아가며 살고 있는지, 무엇을 바라보며 살고 있는지를. 세상이 원하는 대로 세상을 바라보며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뜻하신 대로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이고, 하나님께 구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마무리 맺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보면서 제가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표를 한번 보여주실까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 하나님께서 기억하십니다. 하나님께 구하는 자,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하나님께 구별되어 삶을 드리는 자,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예배합시다. 하나님께 구합시다. 하나님께 구별된 삶, 거룩한 삶을 드리시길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왕이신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찬양 부르겠습니다. 우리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